네, 안녕하십니까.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 디아이 종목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근데 마이너스 14포인트 정도 낙폭이 좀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전날 52주 신고가를 만들어내자마자 일부 매도 물량이 나오는 걸로 풀이가 되고요. 현재 캔들상의 위치는 핑크색 5일선을 타고 있고 바로 아래 파란색 11선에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어서 이평선상 기준으로는 11선하고 5일선을 아직까지는 타고 있는 우상향하고 있는 흐름인데, 자, 월요일부터 이거 더 떨어지는 거 아닌지, 뭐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는지 걱정되시는 부분 계실 것 같아 앞으로의 방향성과 이 디아이 투자 경고가 언제 풀리는지 거기에 맞춰서 매매 시나리오 간단하게 핵심만 좀 준비해 봤고요. 본격적으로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투자 경고 관련해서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자, 투자 경고 지정 예고라고 4월 16일 날, 자, 화요일 날 지정 예고가 나왔고요. 그리고 바로 오늘 투자 경고 딱지가 붙으면서 지금 투매가 일부 나온 걸로 풀이가 됩니다. 아무래도 잘 달리던 종목에 투경이 붙어버리면 열흘 동안 이 딱지가 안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부 매도가 시장에 좀 출현된 거고요. 자, 5월 1일 날은 이제 근로자의 날이기 때문에 휴장입니다. 그러면 언제 풀리냐면 다다음 주 금요일경에 풀려요. 자, 5월 3일경에 풀리는 걸로 잡혀 있는데, 자, 그렇다면 그때까지 우리가 좀 더 보유를 해야 되는 거고요. 만에 하나 이탈을 한다면, 자, 이 11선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 자, 11선이 이제 18,000원 부근이죠. 자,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좀 받아줘야 되고, 자, 여기서 지지받은 이후에 어느 정도 박스권 행보를 유지해주면서 변동폭을 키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변동폭을 키워버리면, 자, 1일 정지가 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투경이 들어갔다면 차라리 이 부분에서 움직여주는 게 그나마 베스트고 양호하다. 자, 디아이가 진바닥을 잡아내고 강한 상승 랠리를 보였죠. 자, 거진 5배가 올라갔는데 반도체 검사 장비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전자파, 차폐체 등을 제조 사업 영위하고 있고 고대 역폭 메모리용 번인 테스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수혜주로 부각되면서 주가를 상방을 끌어올렸고요. 앞으로 이 고대 역폭 메모리 같은 경우에 SK나 삼성 같은 대기업들에서 앞다투어 경쟁을 하고 있는 유망한 사업입니다. 자, 오늘 속보 기사 나온 거 보면 아시겠지만, 자, SK하이닉스와 TSMC 간의 차세대 고대 역폭 메모리 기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공조하기로 했죠. 자, 이러면서 삼성전자도 빠르면 내년에 차세대 고대 역폭 메모리를 개발 목표로 하고 있다라면서 이런 대기업들이 경쟁을 하고 있어요. 그럼 당연히 부품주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요. 자, 최저가 5,000원 작년 12월에 찍어주고요. 지금 4월 18일 날 5배를 한 번에 점프업을 시켰기 때문에, 자, 역사적인 신고가를 뚫어내면서 상단 돌파를 성공해 줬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도 어느 정도 발생했는데 자세히 보시면 2012년하고 2013년, 14년 이때 발생했던 거래량에 비해서 많은 거래량이 나오진 않았어요. 다시 말해 적은 비용으로 주가를 끌어올렸고요. 아직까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자, 큰 손들이 있다로 현재 보여집니다. 그 물량이 털어내려면 당연히 등락폭을 만들어내면서 물량을 털어낼 건데, 여기에서 우리가 섣불리 매수하거나 또는 손절할 게 아니라 오히려 확실한 눌림목 타점에서 추가 매수하거나 신규 매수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잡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주주님들이라면 좀 더 보유하시면서 최대한 고가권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한데요.
거기에 맞춰서 긴급 대응 전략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자, 디아이를 가지고 있는데 수익권이거나 아니면 고가권에 살짝 물려있는 분들이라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갈 수밖에 없는 목표가, 거기에 따른 세력들 매집 구간에 따른 매물대 포착 신호를 좀 준비해 놨고, 자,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매매 시나리오만 잘 짠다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고, 자, 거기에 맞춰서 딱 한 페이지로 요약했습니다. 눈으로 볼 수 있게끔 문자, 카톡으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디아이 최근에 매수했거나 앞으로의 대응 방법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신 번호로 편하게 디아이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편하게 남겨주세요. 어차피 구독자분들에게 소통 차원에서 무료로 발송해 드리는 거고, 대응자로 참고하셔서 수익을 안전하게 보셨을 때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가 꼭 확인해 주시고요. 목표가까지 다 적혀 있으니까 대응 자료 확인하시는 거 어렵지 않고, 차트로 다시 돌아가 보면 아직까지는 우상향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거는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거래량마저 동반해 줬을 때, 자, 손바뀜 현상만 조심하면 됩니다. 자, 거기에 맞춰서 매매 동향을 보면은, 자, 기관이 압도적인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기관이 담아주고 있고, 금투랑 보험 투신도 담아주고 있고, 연기금 역시도 순매수입니다. 자, 오늘 물량을 좀 털어낸 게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오늘 10포인트 넘게 약세 흐름을 보였고, 매도를 던진 증권사는 신한투자증권하고 한국투자증권, 자, 국내 증권사에서도 매도가 나왔고요. 자, 그리고 매수 같은 경우에는 KB증권, 키움증권, NH투자증권, 미래에셋, 삼성증권이 지금 순매수를 해주면서 낙폭과대 현상을 조금 방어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투자경고 딱지는 자, 앞으로 최소 2주 정도는 진행된다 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자, 주말 동안 좀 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대응 자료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자, 대응 전략 직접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 자, 우리 모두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시나리오 잡아드릴 거니까요. 영상에도 계속 올려드릴 겁니다. 영상 처음 시청하셨던 분들도 대응 자료 참고 가능하시고, 자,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디아이가 반도체 테마주로 좀 부각돼서 강한 상승 랠리를 보였어요. 자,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선별한다면 잔파도에 흔들리지 않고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매매 지표에 대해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검색식과 황금 지표를 좀 설명 한번 드릴 건데요. 네, HLB 종목의 차트를 잠시 볼 거고요. 자, 보시면 한눈에 봐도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달려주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상승하기 전에 이 진바닥 구간에서 상승으로 이어지기 직전에 모습을 보시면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이 매집했을 때 전제 조건이 있는데, 바로 남들이 관심을 안 가졌을 때 사전 매집을 끝내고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돈을 쓴다는 거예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바닥 구간에서 여러 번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상승할 때도 이렇게 기가 막히게 화살표가 뜨죠. 폭발적인 상승 랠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날 보시면 1월 18일 날부터 시작해서 상승 랠리가 일어나는데 황금 신호로 가격까지 뜨죠. 자, 여기에 맞춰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벤트로 여러분들 어디까지나 무료로 종목 추천이 나갔고요. 황금 신호에 맞춰서 매수가 잡아드리고 목표가까지 이렇게 써드렸어요. 보시면 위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랑 동일하죠, 여러분들.
200여 분이 저에게 문자로 숫자 1번 이렇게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이 지표에 맞춰서 매수가 매도가 잡아서 대응 전략 공유해드렸고, 이 황금 신호가 말씀드린 바로 요 지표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화살표 떴죠? 이게 바로 세력들이 들어왔다는 신호예요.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선정하고 매수가 매도가를 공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갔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잡아가지고 매도를 언제 들어갔죠? 그쵸? 고가권에서 안전하게 순차적으로 매도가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렇게 대시세 주는 종목들 꼭대기에서 잡아가지고 고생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미리미리 중간에라도 미리 좀 잡아가지고 수익을 가져가는 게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실제로 자, 이분들 보시면 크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신호에 맞춰서 매매했고 거기에 맞춰서 수익 봤다고 이렇게 인증까지 해주시잖아요. 매수가 보시면은 제가 발송해드렸던 45,000원 아래에서 매수하셔라 말씀드렸는데, 자, 기다렸다가 눌림먹고 잘 샀죠. 이분 수익금 150만원인데 투자금이 여러분들 이분 90만원도 안 됐어요. 근데 제가 HLB 종목 한번 드렸는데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사셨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홀딩하라고 홀딩하라고 말씀드리고 결국에는 만족스럽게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인증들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시청해주고 계시는 구독자님들께서 저에게 이제 말씀 주셔가지고 제가 이벤트로 여러분들 종목 발송해드리고 그 종목이 급등이 나와서 이렇게 수익을 가져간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상승 파동이 이어지는 대시세 종목들 특징이 세력들이 매집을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전에 매집을 다 끝내놓고 본격적으로 상승 랠리 나올 때 어때요? 그쵸? 공시랑 뉴스 터트리면서 돈을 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기에 맞춰서 우리가 먼저 발빠르게 중간이라도 알고 가면은 수익을 가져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망설이지 마시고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정말 이 프로가 제대로 된 종목을 주는지, 내가 지금 투자금이 적어서 좀 걱정이 되는데 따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HLB 종목만 이제 뭐 찍어가지고 올라간 게 아니고 뭐 최근에 하나 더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자, 3월 달에 잡아드렸던 종목인데 일진전기네, 일진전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한눈에 봐도 상승 흐름 나왔죠. 자, 상승 흐름 나오기 전에 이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했다는 매집 신호 나오죠. 이 매집 신호 보시면 거래량도 같이 동반해줍니다. 여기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놓고 개미 털기 한 다음에 주가를 띄우는 거예요. 자, 화살표 다시 한번 갈게요. 보시면 3월 4일경에 황금 신호라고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지표. 자, 황금 신호 이름 나오죠. 11,960원이라고 가격까지 나옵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함께 진행했죠. 그리고 어떻게 됐느냐? 자, 약 한 달 만에 폭등 랠리 나왔어. 자, 바로 수익 나왔죠. 보시면 여러분들 제가 매도 신호도 혹시나 매도 못 하실까봐 이렇게 매도 신호 잡아드리죠. 자, 얼마에 매도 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수익 나셨다고 이분들, 자, 이렇게 인증까지 다 해주셨어요. 인증. 얼마에 매도했다고. 여러분들도 이 주인공이 되실 수 있는 거고, 지금 영상 보시면서 나도 저렇게 좀 수익을 좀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편하게 여러분들 숫자 1번 남겨주셨던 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를 넣어드렸고, 자, 지금도 이분들하고 부담 없이 소통하고 있습니다. 한 달 만에 이렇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걸 눈으로 직접 검증해드렸고 직접 체험하신 거예요. 자, 이렇게까지 여러분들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실제로 경험해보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대시세를 주는 종목들 넉넉히 있다가 아, 나 그때 살 걸 하는 것보다는 이제는 여러분 혼자서 끙끙 앓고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프로와 함께 우리 구독자분들도 함께 다 수익을 잘 가져오고 있으니까 지금까지 시청하고 계신다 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숫자 1번 여러분들 숫자 1번 저희 프로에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신경 써가지고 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잘 발굴해서 제가 딱 한 개 드려요. 한 개. 자, 거두절미하고 여러분들 열댓 개 종목 들어서 찍어 맞추는 게 아니라 이번 주를 주도할, 이번 달을 주도할 대박 종목에 대해서 자, 엄선해서 직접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이제는 좀 믿고 편하게 한 주라도 나는 매매할 수 있다. 제가 뭐 1000주, 2000주 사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 이벤트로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이벤트는 다 챙겨 가셔야 돼요. 영상 보시고 구독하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셨으면 여러분들의 이제 보상 받으셔야 돼요. 자, 보상 차원에서 이벤트 종목 나가는 거니까 한 주 매매해 보시고, 자, 한번 제대로 수익을 봤다, 이분들처럼 막 8, 90% 정도 수익 보면 그때 가서 좀 비중 늘려가지고 제대로 매매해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딱 요약해서 매매 알려드릴 거고, 나 매매하는 게 좀 어렵다, 솔직히 좀 이제 초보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검색하는 거부터 시작해서 제가 사용하는 이 지표 설정하는 거부터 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드릴 거니까 초보자분들부터 중급반, 상급반까지 우리 모두 함께 핵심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프로에게 편하게 여러분들 전화 한 통 주세요. 예, 문자 한 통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숫자 1번, 자, 숫자 1번만 알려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정보, 도움이 되는 정보를 무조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큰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